지적재산법 삼 주차 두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보실 부분은 특허권의 존속기간과 존속기간 연장제도, 특허권의 이용, 어, 특허권자의 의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허권의 존속기간을 보시면요. 그 특허권은 설정 등록에 의해 발생합니다. 실제로 특허권이 존속하는 기간은 설정 등록 시부터 출원인의 다음 날부터 이십 년이 되는 날까지 특허권이 존속합니다. 여기서 출원일이란 원칙적으로 출원서가 특허청에 도달한 날을 말합니다. 도달주의를 취하고 있고요. 예외적으로 발신주의를 취하는 경우는 우편에 의해서 특허 출원이 있었던 경우 발신주의를 보냈을 때 효과가 발생합니다. 도달 전에. 분할 출원의 경우에는 원출원일부터, 조약우선권 주장 출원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출원일부터, 국내 우선권 주장 출원의 경우에는 후 출원일부터, 피씨티 국제특허 출원의 경우에는 국제출원일부터 출원일이 기산하게 됩니다. 정당 권리자의 특허권의 존속기간은 무권리자의 특허 출원일의 다음 날부터 기산하게 됩니다. 존속기간의 말일이 휴일인 경우에도 그 말일에 특허권은 만료됩니다. 존속기간의 연장은 특허권자 신청에 의해 실시할 수 없었던 기간의 경우 오 년의 범위 내에서 허용됩니다. 의약품이나 농산품의 분야에서는 특허 발명을 실시하기 위해 다른 법령에 의한 허가나 등록을 하여야 하고, 허가나 등록을 위해서는 활성이나 안전성 실험을 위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러한 불이익을 보상해주기 위해 특허, 특허권 존속기간 연장 제도가 있습니다. 이때 존속기간의 연장은 특허권자 신청에 의해 실시할 수 없었던 기간에 대해 오 년의 범위 내에서 허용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허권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소요된 기간은 실시, 실시할 수 없었던 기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특허 출원이 있고 출원 공개가 있고 설정 등록, 특허권 소멸의 단계가 있는데요.
어, 출원 공개된 날로부터, 된 때로부터 설정 등록 사이에 특허권자에게 피해가 발생한 경우 특허권자에게 보상금 청구권이 인정됩니다. 설정 등록 이후 특허권이 소멸될 때까지는 특허권자에게 특허권이라는 권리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허권의 이용을 보시면요. 특허권자는 당해 발명을 스스로 실시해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독으로 기업할 의사나 경영 능력, 설비나 자본 등이 없으면 이를 타인에게 양도하고 대가를 취득할 수도 있으며 타인에게 사용 허락을 하게 한 후 씨씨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특허 발명을 업으로 실시할 수 있는 권리를 실시권, 라이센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등록 상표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사용권이라 합니다. 실시권은 전용 실시권과 통상 실시권으로 분류됩니다. 전용 실시권이란 특허권자 이외의 자가 설정행위로 정한 범위 내에서 특허 발명을 독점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특허 발명의 재산적 활용을 도모하기 위해 제삼자에게 실시하는 것이므로 설정 범위 내에서 특허권자도 이를 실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용 실시권의 경우에는 특허권자도 사용할 수가 없고 이 실시권을, 전용 실시권을 가지고 있는 자만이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권에는 전용 실시권, 전용 실시권은 설정 행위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계약에 의한. 통상 실시권은 계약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고 이것은 허락 통상 실시권이라 합니다. 국방상이나 산업정책상의 이유로 특허청장의 결정이나 제정, 심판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강제 실시권이라 합니다. 법률의 규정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 법정 통상 실시권입니다. 허락 통상 실시권과 강제 실시권, 법정 통상 실시권은 전부 통상 실시권입니다. 전용 실시권과 통상 실시권을 비교해보면요. 전용 실시권은 어, 설정 행위에 의한 사용할 수 있는 용익적, 용익물권적 권리입니다. 또한 배타성을, 독점 배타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특허권자도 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통상 실시권은 채권적 권리이기 때문에 배타성이 없습니다.
전용 실시권은 설정 등록일로부터 발생하며 통상 실시권은 허락일로부터 발생합니다. 전용 실시권은 배, 독점 배타성이 있으므로 금지 청구권과 손해배상 청구권 등의 권리가 발생해서 배타적으로 이 실시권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통상 실시권은 채권적 권리로서 배타성이 없기 때문에 금지 청구권이나 손해배상 청구권 등의 권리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전용 실시권은 등록이 효력 발생 요건이며 통상 실시권은 등록이 대항 요건이 됩니다. 특허권자의 의무와 관련하여 특허권자는 특허 실시 의무와 특허권의 남용 금지 의무, 특허료 등의 납부 의무, 특허 발명 실시 보고 의무 등이 있습니다. 어, 특허 실시 의무와 관련하여 특허권자는 자기의 특허 발명을 스스로 또는 제삼자에게 실시 허락을 주어 실시하도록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권리자가 실제로 권리를 실시하지 않고 있는 경우 이를 그대로 놓아두게 되면 다른 사람이 영업의 자유를 배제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영업을 방해할 수가 있으므로 일정한 경우 강제 실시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즉 강제 실시 제도라 함은 정치적 또는 사회적 목적을 위해 정부 기관이나 제삼자에 의한 지식재산권의 사용을 허가하기 위해 정부에 의해 특허권자에게 부과되는 비자발적 실시권 설정 계약을 말합니다. 강제 실시권의 실현 형태는 특허에 인정되는 배타적 독점권에 내재된 위험에 대한 안정장치로서 공익적 목적을 위해 많은 국가에서 권리자의 권리를 유보하고 있습니다. 연역적으로 보면 영국에서 특허권자의 불실시 또는 불성실한 실시에 대해 제삼자 청구에 의한 제한적 실시 허락을 주는 제도를 취하였고, 독일이나 프랑스 등은 취소 제도를 채용하여 왔습니다. 영국에서는 천구백팔 년 취소 제도를 채용하였고, 독일에서는 천구백십일 년 강제 실시 제도를 채용하여 취소 제도와 강제 실시 제도 두 가지 제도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천구백오십삼 년, 일본은 천구백오십구 년, 우리나라는 이천십일 년에 법 개정을 통해 취소 제도를 폐지하고 강제 실시권 제도만 채용하고 있습니다.
강제 실시권의 설정은 당사자 간 협의에 의한 실시권의 허용은 불가능하고 법적 요건을 만족시키는 경우 특허권자의 의사에 갈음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인 행정청의 처분에 의해 강제적으로 통상실시권을 허용하는 행정처분으로서 특허권이 부당하게 사용되는 경우, 특허 발명이 공공의 이익을 위해 필요한 경우, 강제 실시권 이외에 이용할 수 있는 합리적 대체수단이 없는 경우에 강제 실시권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그럼요, 이와 관련된 영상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공공을 이익을 위해서 특히 필요한 경우에 해당된다고 어, 보기가 어려워서 동 강제 실시 제정을 기각하는 걸로.
저는 에이즈 환자입니다. 지금 당장 약을 먹어야 하는데 제약사가 에이즈 치료제를 지금 너무 비싸게 불러서 한국보건복지부가 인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의약품에 대한 어, 강제 실시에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지적재산법 삼 주차 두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